엉덩 엉덩 다투지 마. 엉덩 엉덩 다투지 마. 엉덩 엉덩 다투지 마. 엉덩 엉덩 다투지 마. 내 옆에 널 사랑하는 우리들이 있으니까 만나면 행복하고 헤어지면 보고 싶은 동글동글 동글동글 동그라미 친구들, 동글동글 동글동글 동그라미 친구들. 외로울 때도 걱정 마. 슬플 때도 힘을 내. 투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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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대지 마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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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 옆에 널 사랑하는 우리들이 있으니까 만나면 행복하고 헤어지면 보고 싶은 동글동글 동글동글 동그라미 친구들, 동글동글 동글동글 동그라미 친구들. 무서울 때도 걱정 마. 울 때도 힘을 내. 랄라랄라랄랄라 노래 불러봐. 덩실덩실 덩실덩실 춤을 추어봐. 랄라랄라랄라랄라 노래 불러봐. 덩실덩실 덩실덩실 춤을 추어봐. 내 옆에 널 사랑하는 우리들이 있으니까 만나면 행복하고 헤어지면 보고 싶은 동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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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동그라미 친구들, 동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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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동그라미 친구들. 외로움을 들어 인사해. 환하게 웃어봐. 내 옆에 널 사랑하는 우리들이 있으니까 만나면 행복하고 헤어지면 보고 싶은 동글동글 동글동글 동그라미 친구들, 동글동글 동글동글 동그라미 친구들, 동글동글 동글동글 동그라미 친구들, 동글동글 동글동글 동그라미 친구들.